이번 시간에는 HRDe솔루션에서 주관하는 의무교육인 감정노동근로자 보호교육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감정노동으로 인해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가 사회적으로 이슈화되고 있습니다. 근로자와 고객 간의 상호관계 속에서 조직의 목표 달성을 위해 근로자가 자신의 감정 표현을 억제하는 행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장치 기계 조작 및 조립 종사자와 단순 노무 종사자, 군인 등이며 조리 및 음식 서비스직에는 주방장 및 조리사와 바텐더, 웨이터 등이 있으며 감정노동 실태를 파악하기 위한 감정노동 실태조사는 구 번에서 십사 번 문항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해당 영역의 각 문항에 주어진 점수의 합에서 문항 개수를 뺀 값을 해당 영역에 예상 가능한 최고 총점에서 문항 개수를 뺀 값으로 나누어 나온 값에 백을 곱하여 환산하며 무엇이든 물어봐 주세요.